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도 영상 말미에 배당금 받을 수 있는 꿀팁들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최대한 도움받아갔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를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흔히들 말하는 영끌, 우리 영끌이라고 하죠. 영혼까지 끌어 모은다 해가지고, 즉 비투까지 하면서 아주 폭풍 매수를 하고 있는데, 어떠한 호재거리 때문에 이렇게까지 영끌을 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지 관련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팔월 이십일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오십사만 구천 원, 고가는 오십육만 삼천 원, 저가는 오십사만 오천 원, 종가는 오십오만 천 원, 전일 대비 영 점 삼육 퍼센트 강보합권이라 볼 수가 있고요. 거래량은 조금 많이 미미했습니다. 어, 계속해서 최근 들어서 좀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수급적인 면을 살펴보자면 역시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계속해서 순매수 이어가지고 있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순매도로 일변도 하고 있는 상태고, 참 재밌는 거는 지금 외인들이 꾸준하게 꾸준하게 이렇게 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왜 사겠습니까, 여러분들? 슬슬 이제 저점 구간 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매력적인 자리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외인들이 계속해서 눈치 빠르게 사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는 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심만 흔들리지 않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외인 투자자들까지 계속해서 함께 합세를 해준다면은 이 포스코홀딩스 충분히 충분히 황제주까지 가기에 머지 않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비까지 내면서 일, 이, 삼 영업일 빼고는 계속해서 순매수세를 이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앞으로 황제주 가기까지 백만 원 가기까지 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전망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는 매일마다 이 공매도 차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적의 세력들, 즉 공매도가 어떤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맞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지금 팔월 칠일자부터 팔월 이십일일자까지 공매도 수량, 거래량, 그리고 거래 대금을 보게 되었을 때 꾸준하게 공매도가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최근 불법 공매도들을 흔들기에 잘 버티시다가 아쉽게도 일부 털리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 화면에 있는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제이피모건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 같은 경우에 공매도 물량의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의 물량을 보유하게 된다면 이렇게 신고를 해야 하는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 칠월 이십오일자부터 팔월 십칠일자까지 계속해서 이 제이피모건이 공매도 공격을 하고 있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 리튬이라든지 광물 협정이 터지면서 급등이 나와줄 거라 예상을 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번에는 안 놓친다, 이차전지 저가 매수가 기회다, 포스코홀딩스 비투 일 위다. 말 그대로 영끌을 해서 이 포스코홀딩스를 쓸어 담으면서 저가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또한 희귀가스 주목하는 포스코 산업가스 사업부 분사 검토 중이다. 자, 이렇게 희귀가스와 천연가스 호재까지 터져준다면 다시 한번 주가 급상승의 변동성이 나아질 거라고도 기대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포스코홀딩스 폭풍 매수를 하고 있고요. 네이버, 카카오까지 다 팔고 삼성전자까지 다 팔아가면서 개인뿐만 아니라 기관 외국인들까지 이 포스코홀딩스를 폭풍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호재들이 계속해서 몰려오다 보니까, 그리고 들려오다 보니까 상반기 개인들의 one pick, 개인 투자자들의 one pick은 당연 이 포스코홀딩스다. 지금 현재 신규 주주만 오십만 명이 넘겼다고 합니다. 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거든요, 여러분들. 어, 정말 어마어마한 일인데 지금 소액 주주가 오십만 명을 넘겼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포스코 퓨처엠이 필리핀에서 니켈 생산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필리핀에서 니켈 생산 추진이라고 광물 협정까지 실제 체결이 되면서 지금 호재거리가 너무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매일마다 이렇게 호재가 터지고 있는 이 포스코홀딩스를 집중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왜냐? 지금 너무 저가 매수의 기회거든. 너무 싸거든. value적으로 보았을 때 충분히 두 배 이상은 올라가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기에 저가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결론은 어차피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연말에 황제주 갈 거라는 명확한 데이터가 있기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지금 뭐 불법 공매도들에 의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잠시 일부 이탈하고 흔들리는 모습들도 데이터상으로는 보이는 부분도 있었지만, 분명한 건 지금 이 상황이 누군가에게는 위기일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기회일 것이다. 그래서 우리 현명하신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기회를 꼭 잡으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죠? 이 포스코홀딩스의 미래적 성장성과 가치만 보고 나아가시면 결국엔 올라갈 종목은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포스코홀딩스 오십오만 원짜리를 어떻게 해서든 간에 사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자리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육십만 원짜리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위에 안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이와 마찬가지로 지금 상황에서, 현 상황에서는 이 오십오만 원짜리를 지지해주면서 위에 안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 이 자리가 그만큼 중요한 이유가 뭐냐? 오십오만 원짜리를 지키지 못하면 다시 한번 실망 매물이 터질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서 이 저가 부분, 어, 전 저점 구간을 retest 하러 내려가는 동시에 충분히 오십만 원짜리까지 retest를 하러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기에 지금 오십오만 원짜리가 중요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이 오십오만 원짜리를 계속해서 지켜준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이 육십만 원짜리까지는 retest를 하러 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이제 육십만 원짜리까지 돌파해주고 위에 안착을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추세 자체가 다시 한번 상방 스탠스를 잡으면서 칠십만 원짜리까지 다시 한번 retest를 가러 갈, 어, 하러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당부드리는 말씀 뭐예요? 절대 여기서 몰빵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백 퍼센트 비중 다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이 구간부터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모아가라고 말씀드렸죠. 이 구간부터 모아가시라고. 그래서 최대 비중은 오십 퍼센트 정도만 가져가시고, 왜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혹시 오십만 원이 돌파 당하고 사십만 원짜리까지 떨어질지도 모르는 거니까. 물론 그런, 그런 상상은 저도 하지도 않아요. 하지만 혹시 모르는 거예요, 주가라는 거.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비중 정도로 많이 가져가 봐야 여기서부터 모아 가시길 좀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계속 말씀드리는 거, 저는 이 구간이 저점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무서운 구간은 저는 이 오십만 원이 돌파당하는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 세력이라면 저는 이 자리까지 돌파한 후에 이렇게 말아 올릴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서 비중을 너무 많이 가져가지 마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완전 장기적으로 가져가실 거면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이 포스코홀딩스의 가치와 성장성을 믿고 몇 년 동안 묵혀, 묵혀두겠다. 묵혀둘 거면 상관이 없지만 그런 거 아니라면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로 비중 관리 하시면서 들어가시기를 추천을 드릴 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이 홀더분들과 신규 주주분들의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포스코홀딩스의 또 다른 장점이죠. 바로 배당금입니다. 배당금. 자, 우리 배당금 지급되는 관련되는 거 여러분들에게 지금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지급받고 어떤 식으로 조회할 수 있으면 내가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팔월 말에 어, 배당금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다음 주에 지급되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꼭, 꼭 잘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관련돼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어, 편안한 마음으로 위에 여기 공일공 이칠일오 이오일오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어, 배당금 저 어떻게 받는지 모르겠습니다. 조회하는 방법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 그리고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배당금 조회하는 법이겠죠. 일단 내가 대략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하고 받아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배당금 조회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배너 번호로 편안하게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배당금 관련된 내용은 일 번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일 번을 남겨주시면 저 이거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뭐 또는 조작법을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라고 편안하게 남겨주셔도 되니까 일 번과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아무쪼록 우리 주주님들이 이런 꿀팁들을 알아서 그냥 마냥 이 포스코홀딩스 주변에서 실적이 좋대, 뭐 성장 기대주래, 뭐 이차전지와 리튬 대장이 될 거래 해서 묻어놓기만 하지 마시고요. 이런 꿀팁들도 우리 홀더분들과 주주분들이 아셔서 치열하게 다 챙겨가셨으면 합니다.